죽임을 당한 겁니다. 두 번째 보시게 되면 평창올림픽에서 신영복을 존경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 사일오 부정선거 하시는 분들, 에, 좀 많이 오셨는 것 같아요. 에, 부울경 연합입니다.
신영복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유수.
간첩죄를 지어서 이십 년 이상 감옥살이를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신영복이하고 같이 잡혀간 사람 중에는 한명숙이라고 하는 분 여러분 아십니까? 한명숙이라고 하는 사람. 노무현, 노무현이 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때 총리까지 한 사람입니다. 총리까지 한 사람이 부부가 같이 혼자 해도 될까 말 혼자 해도 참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부부가 같이 간첩질을 해서 잡혀 들어갔습니다. 잡혀 들어가가지고 이 남편 되는 사람은 전향을 하라고 하니까 끝까지 전향을 하질 않고 만기 출소를 했습니다. 십이 년 육 개월 감옥을 살고 아주 간첩 중에 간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간첩을 했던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무총리를 한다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게 있을 수가 있는 겁니까? 그런데 지금도 아주 뭐 잘했다고 어, 뻔뻔하게 이렇게 에, 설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한명숙입니다. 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지금 이번에 이 교과서도 보게 되면은 대한민국 건국은 정부 수립이라고 얘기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정부 수립. 한 단계 격을 낮춰서 대한민국의 건국, 대한민국 전체, 전체 이 대한민국 건국을 한 것을 정부가 수립이 됐다고 하는 것으로 이 지금 이 좌파, 좌파가 이 역사, 역사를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고 단순하게 정부 수립이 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평양 시민 앞에서 나는 남쪽 대통령이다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오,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로 남침 대로를 열어줌. 제가 생각할 때 이 구일구 남북 이 서로 군사합의는 폐지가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만들어져 있는 이런 군사합의, 여러분들에게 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지피를, 지피를 없애는데도 북한은 이백 개가 있고 우리 한국은 백 개가 있는데 북한에 한 개 없앨 때 남한에 한 개 없애면은 남한에 백 개 다 없어지고 난 다음에도 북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완전 나를 찍으러 왔구만. 나만 집중적으로 찍고 있구만, 그래.
백 개가 남아있는 겁니다. 이런 불공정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계속 나만 찍고 있는 거지.
이 말도 안 되는 구일구 군, 이 남북 군사합의 이것도, 어, 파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내 영상 훔쳐가지고 계속 올리고.
휴전선 일대 군 병력을 철수하고 미군 주력부대 철수, 그리고 이 구일구 군사합의에 따라서 대전차 방어벽 해체, 남침 진격로를 열어줌. 지금 북한에서 남침을 하게 되면은 저 넘어오는 그 길에 에, 만약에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북한의 전차가, 북한의 전차가 넘어오지 못하게끔 이 장애물이 있습니다.
아니, 도둑질하면서 공익 채널이래.
그 장애물을 제거를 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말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에, 대전차 방어벽 해체, 남침교 진경로를 열어줬다. 제팔 제주 사삼 사건 국방부 장관 강제 사과, 경찰도 찾아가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 사삼 사건은 엄연히 김달삼이라고 하는 사람이 남로당 제주도 총책임자가 일으킨 무장폭동입니다. 여러분, 무장폭동을 일으켜서 여러분들 이 경찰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경찰, 군인, 선관위 직원들을 학살한 겁니다. 그 경찰들뿐만이 아니고 그 가족들, 그 가족하고 아는 사람들까지도 학살한, 학살한 이런 사건을 아주 그 뭐 민주항쟁인 것처럼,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 예. 그 이제 문재인 저 집 밑에 쪽에 좀 이제 도심지 쪽에 와서 이렇게 또 집회를 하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민주항쟁인 것처럼 해서 역사를 왜곡해서 지금 현재 아주 지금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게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그 잘못된 겁니다. 제주 사삼 사건 국방부 장관까지 가서 강제 사과를 한 겁니다.
어, 좀 더 이제 경남 일원에 부산 뭐, 어, 그리고 울산, 아, 이 그 근교에 계신 분들이 예, 많이 오셔가지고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아홉 번째, 판문점에서 유에스비를 김정은에게 통째로 넘긴, 유에스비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담길 수가 있는 겁니까? 이렇게 많은 정보가 담길 수 있는 것을 몰래 살짝 만나서 국민들에게 어떤 것을 전해줬는지 얘기도 하지 않고 지금 현재까지도 입을 다물고 있지 않습니까? 유에스비를 전달을 했는데 지금 지난 오 년 동안에 문재인이 하는 행태를 봤을 때는 분명한테 분명하게 우리 국민들, 이 대한민국에는 이익이 되질 않고 저 북한에 이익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 전달을 한 것이 아닌가, 아주 대단히 의혹이 있습니다. 여러분, 판문점에서 유에스비를 김정은에게 통째로 넘기고, 십 번 방송 차량 등 전략물자 북한 제공, 십일 탈북자 두 명 강제 북송. 본인들이 가기 싫어한다는데 가기 싫어서 판문점에 도착을 했을 때 거기서 발부둥을 치고 이렇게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강제로 지금 우리 헌법상으로 보게 되면은 북한에 있는 주민, 소위 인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북한의 땅도 지금 무단으로 김정은이가 점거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깡패가 저거 멋대로 지금 북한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의 땅도 헌법상으로 대한민국의 영토고, 북한에 있는 그 주민 이천칠백만 국민들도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저기 그 깡패들한테 지금 노예처럼 살다가 한국으로 넘어와서 살려달라고 하는데 그것을 강제로 똘똘 뭉쳐가지고 묶어서 북한으로 보내버린 사건이 탈북자 두 명 강제 북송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그냥